한도 많고 서름 많은 자네와 나는 한유한의 인류라네. 오늘의 어디에서 마스카라 분단장을 분단장을 고대하고 한도 많고 서름 많은 자네와 나는 섹시한 동갑쟁이야. 어야디야 어야디야 자네와 나는 빈손인 것을. 어야디야 어야디야 너나 나나 빈손인 것을. 심장나 장구소리 어제의 근심이나 모두 잊고 신나게 놀아보세. 우리 고향 오는 대로 비가 오면 오는 대로 달콤한 우리네 인생. 한도 많고 서름 많은 자네와 나는 향유 아래 인류라네. 오늘은 어디에서 꽃단장을 차려입고 우리를 불어나 볼거나. 한도 많고 서름 많은 자네와 나는 멋쟁이 동갑쟁이야. 어야디야 어야디야 자네와 나는 빈손인 것을. 어야디야 어야디야 너나 나나 똑같은 인생. 남자 장구소리 오늘의 근심이나 모두 잊고 신나게 놀아보세. 가슴은 울지만 얼굴은 웃고 있네. 우리는 동갑쟁이. 한도 많고 서름 많은 자네와 나는 모두가 동강쟁이야. 이 수원은 수많은 밤은 내 가슴 무덤에는 아무래도 얼마나 울었던가. 그리움에 지쳐서 울다 지쳐서 어디가 땅에 어디가 내가 기고지어 서만 그래 저 따라 찾아온 종가 나오사 세 시간 순정을 만져 사랑아 종가천세 성부에다 아기를 다시 할 수 없는 이 가슴이 아파도 자기 때문에 말 한마디 못하고 내가 힘들어서 떠나지겠네. 고달픈 인생길을 허덕이면서 어쩔 거야. 한땅 위에 눈물로 보냅니다. 나의 인생. 하나 더 가자. 아이고, 아이고 힘들어. 시끄럽는 사랑의 물로 꽃을 피워내 겨울 이편다시 민들레야 그열이 온다고 거리가 나벽으로 마시려나 비바람에 꺾인 나는 한걸리 슬픔의 노래야. 세월 하루같이 하며 쳐다본 그의 목소리 어디에서 들을까. 편안한 민들레 일편다시 민들레 떠나지 아니. 어서 마음이 지나그냐 돌아라 둘레야 홀로 타는 눈물만 더 누가 마음이 나는 하루 이틀 기다린다들 날이 가고 해가 가고 설렘만 도네. 기다려도 오지 않는 무심한 당신여 돌아가는 둘레야. 오고 가려 한 듯이 놓고 간 겨울 쌓이고 쌓여가서 달이 되어보마 한번 가신 그님은 돌아올 줄 모르고 무심한 세월만 가네. 아리아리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이래야 오늘도 기다리는 아리랑 저녁 기다려도 그님은 오지 않고 그리움은 달이 되어 쌓여가는데 내 가슴에 불을 붙여 꺼질 줄도 모르고 세월이 불을 불어 노래만 가네. 아리랑 아리랑 고개이래야 오늘도 기다리는 아리랑 저녁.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색깔이 그게 아니야. 색깔이 그게 아니야. 색깔이 그게 아니야. 응, 색깔이 그게 아니야. 아, 그러니까 그게 색깔이 그게 아니에요. 아니라니까. 어, 감사합니다. 이것도 마저 주고 가요. 아니, 그거 이쪽에 가고 뭐 하려고 마저 주고 가. 이거 줘. 그거 마저 가. 줘. 아니, 그거 뭐예요? 비아그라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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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보니까 비아그라 먹어야 될 것 같아. 어, 그치? 어머나, 뭘 또 주고 그래. 아이고, 어머, 어떻게 애들이 이런 걸 주고 그래. 어, 고마워. 아이고, 고마워. 씨발, 개지랄들이네. 염병하네 아주 그냥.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지금 저 새끼가 나한테 씨발이라 그랬지, 그치? 어, 씨발, 겁나게 멀어. 어미, 아이고, 잠깐만 비켜보실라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이고, 어, 어미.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고생은 뭐 이제 시작이네. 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이고. 어, 엄마, 엄마 나 길 좀 가게. 어, 나 먼저 가면 안 될까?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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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길 좀, 길 좀 비켜주면 안 될까? 어, 그래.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마워요. 아이고, 이 개새끼들 왜 지랄이야 이거. 감사합니다. 오빠 나한테 씨발이라고 그랬어 지금? 어디? 아?
아, 씨발 저기요. 비키셔, 비키, 길을 비키셔. 어이, 아이고, 아니야, 아유, 감사합니다. 아이고, 뭐 여기까지. 왜 다쳤어, 뭐, 아이고, 뭐 조심하시지. 아이고, 이, 이거. 아이고, 아유, 어, 어디, 어디. 어메, 아이고, 여기까지. 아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어메, 아유, 아이고, 아, 아, 아니, 오늘은 각설이 분장하는 날이라서. 에, 에. 야, 가요. 아이고, 어메, 야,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유, 아까까지 개풀이라 술 처먹느라고 돈 다 주네 이 생각했었는데, 어메, 이게 아, 이쪽으로 한번 가볼까 봐. 아, 비키시오, 비키시오. 오빠, 아버지, 비키셔, 비키셔. 어, 비키셔. 뭐 씨발 갈 데가 없잖아 이거. 아우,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이고, 잠깐만, 잠깐만. 저기, 아, 신발이라 그런 거예요? 신발이라고? 아, 아, 시브랄이 아니라 신발. 아, 그, 아, 아, 아. 아이고, 어머나, 감, 잠깐만 찔러겠습니다.
아, 머리만 빨리 와.
내 저탱이 느낄라 그러지? 내가 알아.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업고 가면서 날 달랑달랑 해갖고 내 저탱이를 등을 등어리를 느끼려고 나보고 업으라 그러는 거야. 어, 그치. 저탱이가 왜 없어 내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어머, 아니 저것도 날 갖고 노는 것도 아니고 야금야금 주고 지랄인데 그냥.
아이고 고마워 고마워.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어, 예. 웬일이요 웬일이요. 아이고, 이렇게 공연비를 주시고 아이고, 아무것도 안 바라고 이렇게 공연비를 주시는가 하면은 아유, 그냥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내가 힘들어. 아유, 힘들어. 자, 제가 공연비 주신 분들은 말이야, 감사합니다. 그런데 공짜로 구경한 아주 불량스러운 것들이 속이, 속이 박혀있다 이 말이야. 내 그 꼬라지는 또 못 보지? 야, 갖고 와라.